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도 예, 편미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테일러 정리에 관해서 우리가 한번 예, 어, 편미분과 관련해서 테일러 정리를 확장한 거, 예, 그거에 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슨 말인지 잘 감이 안 오실 것 같긴 한데, 예, 제가 일단 예, 바로 이제 시작하도록 한번 할게요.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어떤 함수 에프엑스와이가 있는데요. 이 fx, 예, 이 그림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이 영역 D를, 영역 D, 요 영역 D라는 곳에서 에프엑스와이는 연속이고, 그리고 어, n번 어, 미분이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네, x는 a 플러스 에이치티로 t이고, 그쵸? 그리고 우리가 y를 b 플러스 케이티라고 예, 놓겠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t는 영에서 일 사이고요. 네, 이런 거, 요 p는 에이비이고, 네, 여기도 보시면 q는 a 플러스 h고, a 플러스 h, b 플러스 k고, 네, 그러면 요 사이에 어떤 예, 어, 요 직선 사이에 어떤 점은 예, 이런 식으로 a 플러스 ht, b 플러스 케이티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예. 또 뭐, 예, 요거는 드린 거고요. 그럼 어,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와이는 x를 이렇게 나타낸다고 했으니까요. 제 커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엑스와이를 이렇게 f는 에프엑스와이는 fa 플러스 ht, b 플러스 케이티. 이것을 우리가 대문자 에프티로 우리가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대문자 에프티를, 어, 요 에프티를 n번 미분한 거는 우리가 방금 전에 했죠. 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h의 어, 라운드 x분의 라운드 플러스 k의 라운드 y분의 라운드 n승 f a 플러스 ht b 플러스 케이티가 됩니다. 그렇죠? 여기에 t를 t에 영을 넣게 되면 어, f, n, f의 f를 n번 어, t로 관해서 미분한 다음에 t에 영을 넣으면 h의 라운드 x분의 라운드 플러스 k의 라운드 y분의 y n승 f a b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마찬가지로 예, fn에 이제 t에다가 세타 t를 넣게 되면, 그쵸? H의 라운드 x분의 라운드 k 라운드 y분의 라운드 n승 f a 플러스 h 세타 t 플러스 b 플러스 k 세타 t 이렇게 됩니다. 자, 그쵸? 예, 우리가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럼 우리가 예, 우리가 예전에 이제 맥클로린 정리라는 것에 의해 가지고 에프티는 에프 제로 플러스 t f prime 제로 플러스 이 factorial t 제곱분의 f prime prime 제로 플러스 예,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분의 t의 아, 엔 마이너스 일승 f n 마이너스 f 아, 엔 마이너스 일 영 플러스 n prime 분의 아, n factorial 분의 t의 n승 곱하기 f를 n번 미분한 거 세타 t, 이렇게 예, 이렇게 예. 당, 예, 여기서 참 얘기 안 했지만 세타는 당연히 영에서 일 사이가 어, 값이 되겠고요. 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쓸 수 있게 됩니다. 에프티를, 그죠? 그러면 우리가 예, 바로 에프 제로라는 것은, 그죠? 에프 제로라는 것은 에프 제로 영, 제로 이렇게 되면은 그냥 에프에이비가 되는 거죠. 그죠? 그쵸? T 곱하기 우리가 f를 한 번 미분한 거에다가 영을 넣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h round x round 플러스 k round y round 에프에이비 쓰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또 어, 이 부분을 우리가 마우스 커서 가끔 쓰게 되면은 이 factorial 분의 h round x분의 round k round y분의 라운드 제곱분의 에프에이비 쓰게 됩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을 쓰게 되면 저 f를 m, 어, t로 엔 마이너스 일 번 미분한 다음에 예, t에다 영을 넣게 되면 예, 우리가 이런 식으로 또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예, 마지막 항도 예, 이렇게 쓰여지게 되겠죠. 그렇죠? 예, 여기서 이제 세타는 당연히 영에서 일 사이고 이 상태에서 t에다 일을 넣게 되면 우리가 f 어, a 아, t에다 일을 넣게 되면, 그렇죠? 이 상태에서 에프티는 원래 요거라고 했으니까 t에다 일을 넣게 되면 f a h b 플러스 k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에프에이비 플러스 r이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r factorial 분의 h 곱하기 round x분의 라운드 플러스 k 곱하기 round y분의 라운드의 r승 에프에이비에다가 플러스 예, 플러스 n factorial 분의 h round x분의 라운드 플러스 k round y분의 라운드 n승 곱하기 f a 플러스 세타 h b 플러스 세타 k 예, 이런 식으로 예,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다가 t에다가 일을 넣으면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마찬가지로 예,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 테일러 정리 우리가 이렇게 예, 또 이렇게 쓸 수 있다, 확장할 수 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예, 우리가 세 개의 세 개 변수의 함수에 관해서도 우리가 마찬가지로 똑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F A 플러스 H, B 플러스 K, C 플러스 L은 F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R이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sum, sum 예, R factorial 분의 H round X분의 라운드 플러스 어, K round Y분의 라운드 플러스 L round G분의 라운드 R승 F A B C 플러스 N factorial 분의 H round X분의 라운드 플러스 K round Y분의 라운드 플러스 L round G분의 라운드 N승 곱하기 F A 플러스 세타 H, B 플러스 세타 K, C 플러스 세타 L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세타는 여기서 일 사이고 네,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테일러 정리를 우리가 확장해서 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예, 확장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 예, 오늘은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테일러 정리, 편미분과 관련된 예, 테일러 정리를 확장하는 거, 예, 그것에 관해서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예, 또 다음 시간에도 예, 이어서 편미분과 관련된 것으로 또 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